드디어 인기리에 방영됐던 다리미 패밀리가 막을 내리고 오늘 KBS2의 50부작 주말 드라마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가 새롭게 방송됐습니다. 첫 회 시청률이 15.5%로 시작하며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1일 방송된 첫 회에서는 마광숙과 오장수의 만남과 결혼식 장면, 그리고 다섯 형제의 일상이 소개됐습니다. 이 드라마는 술도가를 배경으로 형수와 시동생 4명의 진솔하고 재미있는 삶의 이야기를 펼쳐낼 예정인데요. 힘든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전할 예정이어서 많은 시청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걸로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는 제목에서 암시하는 것처럼 오랜 전통의 양조장인 독수리 술도가의 다섯 형제를 일컫는 건데요. 그런데 결혼 열흘 만에 첫째 아들이 교통사고로 죽게 돼 졸지에 갓 결혼한 형수가 빚투성이 그 술도가를 물려받고 시동생 4명을 돌봐야 될 상황에 처해집니다. 주인공 마광숙은 시완우체국 계장으로 일하는 골드미스인데요. 명랑하고 쾌활한 성격이라 대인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일정한 시간에 동생에게 손편지를 붙이러 오는 시대와 맞지 않는 한 남자 오장수에게 반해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광숙과 결혼하게 되는 독수리 술도가의 대표 오장수는 엄마 아빠가 일찍 돌아가셔서 자신이 동생 넷을 돌보고 키워낸 부모 같은 장남입니다. 둘째 오천수는 방송에도 출연하고 잘나가는 증권맨인데요. 현재는 딸과 아내는 미국에 살고 있고 자신은 회사에서도 잘려 고시원에 사는 초라한 기러기 아빠 신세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형제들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셋째 아들 오흥수, 그는 댄서인데요. 고등학교를 나와 댄서로 잘 나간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살짝 한물 가서 기획사에서도 쫓겨나 문화센터에서 댄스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담도 좋고 넉살도 좋아 문화센터 개강날엔 인기가 폭발입니다. 넷째 오범수는 이 집안의 좋은 유전자는 다 물려받은 블루칩인데요. 한국대학을 나와 전액 장학금을 받아 미국 스탠포드에서 석박사를 마친 후 우리나라 명문사립대 교수로 금의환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인생도 반듯한 모범생일 것 같은 그가 생각지도 못한 single daddy가 되어 돌아옵니다. 막내 오광수는 못하는 운동이 없는 강철 체력의 소유자인데요.
군대 조교로 근무하다 해상 훈련 중 고막에 심한 손상을 입어 반강제로 제대하게 됩니다. 아마 오광수는 훗날 한동석의 딸 봄과 썸씽 관계가 되는 모양입니다. 장수는 광숙을 소개하려고 형제들을 불러 모았는데요. 상견례 자리에서 광숙을 처음 본 형제들은 그녀의 시원시원한 성격에 반하게 됩니다. 첫 상견례 자리에서 독수리 형제들은 큰형을 거두어준 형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캡틴이라며 일어나 경례로 맞이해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광숙의 철없는 엄마로 공주실이 등장하는데요. 공주실은 끼도 많고 미모도 있어서 남자들과 잘 어울리는데요. 그러다 술도가의 공장장 고자동과 썸을 타며 우리에게 재미를 더할 예정입니다. 공장장 고자동은 훗날 독수리 술도가가 빚으로 넘어갈 위기에서도 형제들과 함께 지켜내는 의리파 인물입니다. 한편 이 드라마의 악역인 듯한 신라주조의 창업자로 독고탁이 나오는데요. 그의 부인 장미애는 씀씀이가 헤프고 재벌 흉내를 내고 싶은데 산티나는 사모님 캐릭터입니다. 미애는 LX호텔 회장 한동석의 아들 한결과 자신의 딸 세례를 엮어보려고 애쓰고 있는데요. 그녀에게 어마어마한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술도가 형제 중 한 명이 장미애의 숨겨진 아이가 아닐까 하는데요. 주말 드라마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출생의 비밀에 대한 재미를 이번에는 장미애가 담당해주는 모양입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 한동석은 호텔 사장으로 나오는데요. 15년 전 먼저 간 아내를 생각하며 아들 한결과 딸 한봄과 살고 있습니다. 까칠하고 도도하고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표현하는 좀 재수없는 성격입니다. 광숙과 장수는 초스피드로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결혼 후 10일 만에 장수는 교통사고로 하늘나라에 가게 된다는 설정이라 그 복선으로 어제 함을 지고 온 신랑이 박을 한 번에 깨지 못한다거나 결혼식 당일 갑자기 야외 결혼식장인데 폭우가 쏟아져 엉망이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결혼식 당일 신부 광숙은 신부 대기실에서 김밥을 먹다 신을 갈아 신는 것도 잊은 채 운동화를 신고 입장하게 됩니다. 광숙은 신부 대기실에서 식장으로 이동 중 엘리베이터에서 또 한 명의 운명의 남자와 마주치게 되는데요. 바로 호텔 사장 한동석입니다. 까칠한 성격의 소유자 한동석은 드레스 입은 여자가 김밥을 우걱우걱 먹으며 타는 모습에 약간 경멸의 눈빛을 보냅니다. 후에 이 여자로 인해 가슴 두근거리게 될 운명이 올 줄 전혀 예상 못하고 말이죠. 다음 회엔 댄스 선생님 셋째 흥수를 좋아하는 여인, 그리고 둘째 천수가 만날 새로운 운명의 여자가 등장하고 결혼식을 마친 광숙과 장수의 달달한 신혼 이야기가 그려질 걸로 보이는데요. 주말 드라마는 주로 불륜, 불치병, 출생의 비밀 같은 소재가 많이 등장하잖아요. 이 드라마에서는 과연 어떤 인물들이 이런 역할들을 맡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주말 연속극은 대부분 사필 규정, 권선징악, 해피엔딩을 기본 틀로 삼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안에서 벌어지는 갈등과 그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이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큰 재미나 감동을 주느냐가 관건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 갈등을 해결해 가족 간의 화해나 행복한 결말을 어떻게 그려나가는지에 따라 인기가 좌우되죠. 그런 면에서 앞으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가 어떤 가족의 사랑과 비밀을 풀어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을지 기대됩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다음 이야기는 어떨지 오늘 저녁 이야기가 기다려집니다.